아직까지는 이 겨울 맵이 일반 게임밖에 없기 때문에 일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미드 나섰습니다. 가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한 12? 이 정도로 한 다음에, 자, 야쏘일지 라이즈일지 한번 두고 보도록 합시다. 대머리는 좀 힘든데. 대머리는 좀 힘든데 야쏘가 차라리 좋을 것 같은데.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자, 겨울맵 신비한 보이죠? 오케이. 겨울맵에서도 이렇게 야쏘충을 보게 되어 정말 영광이요. 영광이요이다. 응, 아니야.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아! 역시 겨울맵은 멋져. 자, 맵을 감상하세요, 여러분들. 이런 야쏘가 맞추지 못하는 걸 맞췄기 때문에 저는 현재 무빙이 없고, 자, 그 다음에 하나 먹은 다음에
신의 총에 따라
와드 쳐박은 다음에 이것도 피해줍시다. 이런 건 피해줘야지. 자, W죠. 자, 야쏘충의 진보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이겁니다. 안돼. 응. 자, 여러분들은 겨울맵이 이렇게 시즌 1에 한번 이렇게 패치됐다가 오류 나가지고 진배 안 했으니까. 어? 오, 예측 오진다. 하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거의 한 4년 만에 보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시즌 3부터 시작하신 분들은 영상으로만 보거나 롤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배신자에게 마땅한
그러니까 영상을 보지 않았다. 그럼 시작한 지 한 3년 정도 됐을 겁니다. 물론 저도 그때 없었는데 영상 보고 한 겁니다. 이런 맵이 있었구나 옛날에도. 근데 이 야스오충 왜 이렇게 아까부터 이씨.
시대를 초월한다.
어이쿠, 여기까지. 응, 쓰지마. 미녀한테도 1인 날리네, 1인. 어쨌든 미드 나왔습니다.
퍼스트
와, 근데 진짜 이거 크리스마스 이거 맵인 만큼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악이 신비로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릇된 약속
오케이, 먹고 피해야지.
무너뜨릴 수 있다.
습.
오케이. 점화라서 100% 들어옵니다, 이거. 침착해야 된다. 침착해야 합니다. 플래시하고 W를 잘 써서 역관광을 시켜야 돼요. 역관광 못 시킬 것 같으니까 집에 갑시다. 하하하. 역시 겨울맵을 감상하는 맵이야, 이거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맵을 보셔야 됩니다. 나서스를 보는 게 아니라 맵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라인전 시작해보자. 라인전 시작하자.
그렇지.
그래, 라인전 시작하자. 이것도 뭐야. 플래시 빼고 음파 안 맞고 그냥 게이드
난 죽음을 몰고 온다.
갔다. 그러면은 그냥 스택 쌓으면 됩니다. 다른 손해가 없기 때문에. Wish you a Merry Christmas. 어이구.
가혹한 여왕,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근데 이게 야쏘가 한 가지 여기서 활약할 수 있는 거는 리신과의 호흡인데, 정글로 따지고 이렇게 따졌으면 녹턴이랑 제가 좀 더 유리합니다.
내 인내심을
CC기가 공포 슬로우면은 대부분 잡는데 지장 없으니까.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 야, 녹턴아 빨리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Q! 야! 개손해. 오타가 심하나.
죽은 별들
자, 이거나 잡읍시다. 여러분. 녹턴형, 이거나 잡자.
모여래라.
이런 거는 플래시도 뺐기 때문에 공포만 딱 걸리면 잡는데 지장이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끝날이
슬로우와 공포의 진보. 이게 바로 나서스는 원래 보수적인 사나이기 때문에 보수적인 사나이 나서스는 절대 킬을 욕심을 부리지 않아요.
말 멸망을 운명이라
이거를 전통적인 보수자시. 나서스는 역시 보수적인 사나이야. 보수적인 사나이는 절대 블루도 먹지 않아.
보수적인 사나이는 녹턴에게 양보할 줄도 알아야지. 보수적인 사나이는.
나 과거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키오키 뜻만 봐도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표시야. 딱 봐도. 자기는 매우 좋은 기분. 이 건방진 야스오 이제 방어력이 120이라서 이제 쟤한테는 절대 솔킬 딸 이유가 없습니다. 방어력이 120만 돼도 이기는 데는 지장 없어요. 죽지 않습니다. 120이야 120. 리신 따위한테도 죽지 않는다.
영생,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안녕. 헤이 보이. 오케이.
이 영혼은
공포. 뭐야? 어? 하나, 둘. 맞으면서 먹으면 됩니다. 훗다.
광복이 없이는 광명
그냥 먹으면 됨. 이제 야스오는 솔직히 이거 AD 확실히 그냥 크지 않으면 애매한 챔피언. 어이씨. 오, 순간 혼란왔어. 방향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로 날라와가지고. 안녕. 자, 이거는 피한다.
삶과
그냥 일로 가면 끝. 하하하하하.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장막 맞추는 재미로, 아예 바람 맞추는 재미로 하는 우리 야스오 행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쿠. 어?
생명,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임마. 리신 있는 거 다 알아 이 자식아.
과거의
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샤코도 죽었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절대 킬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보수적인 사나이는.
영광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간다.
야스오야, 니 딜로 나 못 죽여. 안돼, 돌아가. 안돼, 돌아가. 어이 어이. 안돼, 돌아가. 안돼, 돌아가. 안돼, 돌아가. 안돼, 돌아가.
처치했습니다.
난 리신한테도 안 죽을 자신 있어. 대머리한테도 안 뒤질 자신이 있단 말이다. 흡혈과 포션으로 버티면 되기 때문에.
내 인내심을
흡혈이 기반이죠, 나서스는.
마시오.
오! 오! 와드를 왜 때리니? 자, 스스로의 눈갱을 경험을 한 채. 안 돼, 돌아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와드가 없다. 알아서 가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울. 안녕. 마방 올려야지. 아프니까 마방 올려야지. 너 왜 여기 있냐, 근데? 아, top 터졌구나. 뭐하냐, 근데? 대머리야, 좀 가라. 아프다, 좀. 대머리야.
아무것도 남지 않아.
대머리 아파. 대머리야, 스택 좀 쌓자, 이 대머리야. 야, 이 자식아. 그렇다!
무덤 저들의
처리 좀. 안 죽을 자신이 있으니까. 난 죽지 않아요. 그래. 잘한다, 우리들. 근데 나 스택 좀 쌓으면 안 되겠니? 뭐야, 이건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나지 않아.
안녕, 대머리야? 내가 뺄 것 같니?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AP 샤코다. 아, 스택 쌓으려 했더니 또 밀어, 이걸 또. 일반이면 질게임을 해야죠. 자, 일단 오늘은 맵 탐방기이기 때문에 눈맵을, 뭔 소리야. 눈맵을 완벽하게 익히시기 바랍니다. 안 돼, 돌아가.
처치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야야 야야 오케이. 여기까지 뒤져.
제압되었습니다.
오씨. 자, 눈맵을 완벽하게 여러분들은 질감을 하시면 됩니다.
난 시대를 초월한다.
Top 가서 스택 쌓기. 녹턴아, 안돼, 돌아가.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
뭐야, 미드 왜 저래? 버려! 오케이, 이건 미포가 이겼죠.
처치했습니다.
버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쿨하게 버려, 까칠하게 버려, 터프하게 버려, 깔끔하게 버리면 됩니다. 오케이, 스택.
제압되었습니다.
스택이 개 그지다. 왜냐, 라인전이 빨리들 끝났기 때문에.
다시 먼지로 되돌려주지.
요새는 산타 텔미라는 노래가 좋더라고요. 지금 틀면 저작권에 걸릴지도 모르겠어서 못 틀지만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뭐야 이건 또. 니가 왜 아빠야?
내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마방이. 자식아. 으아! 어이구. 찌꺼기 하나만요. 어차피 베인한 니가 때려도 안 아프니까 돌아가. 안녕. 안돼, 돌아가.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녹턴 안 죽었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라이즈가 저렇게 대머리였을 줄이야.
야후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는 정신이
이것들은 뭐야? 집 가게 해주세요. 집 가게 해주세요. 집 가게 해주세요. 집 가게 해주세요.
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희들은 죽었다. 죽었다. 자, 여러분들 물몸이시죠? 하하하하하. 한 명 한 명이 물몸이시죠? 그래서 제가 트포를 가겠습니다. 리시는 모르겠지만은 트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결
하하.
끝나지.
이번 판은 스택을 포기한다. 깔끔하게 스택을 포기하고 정의구현을 시키는 게 목표다. 영광이 있으리라.
어! 리신아, 안돼. 돌아가. 어? 팀챗이다. 젠장. 오케이. 베인충.
처치했습니다.
같이 놀자. <laughs> 돌아가.
처치했습니다.
베인아, 안돼. 돌아가.
심판의 시간이다.
아, 스택이 왜 이래. 너무 놀았어 이거. 인떠 뭐야? 자, 이 맵은 자, 이번 판은 맵 구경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죽어도 절대 보복하지 않고 그 다음에 할 말이 기억 안 나.
하늘의 별들의 우리
너넨 죽었다! 오케이! 죽여버려! 저 대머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망할 대머리 저거, 씨. 감히 18분에 200 스택밖에 못 쌓게? 20분에 400은 기본인 사람한테? 어이쿠. 어이쿠. 못가, 아, 뭐야. 너도 죽어야 돼, 불츠! 이건 또 뭐야?
이 또한 고난이다.
응, 돌아와. 대머리야, 어디가 돌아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릇된 약 무너뜨릴 수 있다.
뭐야, 저건. 너! 하하하하하. 솔직히 이 판은 스택판이 아니라 맵구경판이라 했습니다.
학살 중
나대지 마라, 대머리야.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한번 박아볼까? 오! Bottom! 내가 먹도록 하겠다. 내가 먹도록 하겠다. 저는 지금 스택이 고자랐어.
죽음은 아니오.
하나, 둘, 셋, 넷.
스택 절대 신경 쓰지 않는 보수적인 사나이 나서스.
심판의 시간이다.
호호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니?
생명은 순환의 일부며 네 순환은
놀자. 시험도 끝났으니 놀자 이 자식아. 트포만 뽑고 일단. 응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삶과 죽음
자, 여러분들 나쁜 짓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쓸데없이 싸가지 없는 베인은 죽여야 됩니다. 자, 흡혈 기능이 없으니까 벌써 반피 달았죠. 미니언한테 맞고 미니언한테 뚝까 쳐맞고 벌써 반피된 베인. 제가 한번 EQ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EQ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개소리야 이거 또 뭐야 이거! 아, 이런 젤나가 맙소사. 젤나가 맙소사.
죽음을 몰고 온다.
아, 대머리 나만 쫓아다녀 씨. 응 아니야. 저리가 대머리야. 트포 뽑아 올랑께. 이건 또 뭐야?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대머리와 맞짱 뜨는 사람에게는 영광이 있으리라. 이걸 6stack으로 먹는 사람은 영광이 있으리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Hello? 싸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건? 버려! 스택 개떡 같으니깐.
인간보다
대머리가 두 명이네. 대머리에게는 영광이 있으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여라. 암기 없이
뚝 까맞고 그냥 가버려. 아, 이것도 뭐야?
야구여, 신의 이빨
호호호. 어? 오케이. 오케이. 하하. 많이들 오는데?
과거의
호호호호호. 오야, 이씨, 뭐야. 잘 가고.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모열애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강타입니다. 강타. 이게 바로 스마지.
학살 중입니다.
스마의 진보. 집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신 승리. 하지만 게임도 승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란. 다음 템은 슬로우로 역관광을 주기 위해 빌지워터를 갈까? 좋은 선택이다. 단언컨대 요렇게 하면은 top에서 스택을 쌓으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단언컨대의 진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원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베인을 안 때리겠다 해놓고 다 때립니다. 츤데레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츤데레에게는 영광이 있을 겁니다. 안 할 거야, 안 때려, 평화하자. 다 때리고 쳐 죽여버리는 집단.
삶과
할 건 다 해. 안 한다면서.
그 사이에
전장의 지배자.
트포 나오니까 속도도 빠르죠. 이것 때문에 이제 흡혈도 지리고 슬로우도 지리고 간접 CC기. 아, 둘, 셋. 좋았어. 이건 쿨감 때문에 갖다 치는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쿨감 40%.
스스로 여정이다.
40%가 이리 무섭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명타 사라진 게 좀 한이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Hello.
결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겨울맵 진짜 멋지다. 신비롭다. 위태롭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비여
자, 츤데레에게는 영광이 있으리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망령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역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시 녹턴. 그냥 바로. 어! 오! 오!
내
불치가 제일 무섭다.
시험하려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불치가 제일 무서워. 와우. 응, 야쏘추.
전설
야야야야야야. 끝.
막. 흡혈 지림. 하하, 무빙 지림. 이건 또 뭐야? 안돼! 따란. 딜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걸 로드킬 해줘야 정신 패배를 느끼게 하는데. 자, 딜량은 제가 못 나올 겁니다. 오케이, 2등. 받은 피해량 3등. 어? <laughs> 베인이 압도적으로 3등. 자, 골드 3등. 끝.